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꿈은 이루어진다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은 부섭에 있지만 제가 이따가 공섭에 들어가서 우리 친구들 닉네임에 드림펫이 적혀 있으면 제가 그 친구한테 드림펫을 선물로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서버 돌아다니다가 또 빵신 티를 입고 있는 친구를 발견하게 되면은 그 친구한테 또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공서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공서브로 갑니다. 공개 서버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제가 팔로우를 끈 상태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덤을 사용해서 최대한 모습을 숨기고 우리 친구들한테 접근을 하겠습니다. 자, 뭐 완벽하게 가려지지 않지만 최대한 숨어서 우리 친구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보자. 자, 여기 지금 많은 친구들이 일단 있고, 아쉽게도 빵신 티를 입고 있는 친구들은 일단 없어요. 일단 드림펫을 적어놓은 친구들도 없고, 자, 회사 다니실 분 구한다고 <laughs> 먼저 오시면 사원이고 승진도 해드리고 월급도 준다고 하네요. <laughs> 아, 대표님이시구나. 대표님이에요. 이 동네에는 없어요. 여기 보자. 헬리콥터 택시기사 네온 제작 중. 무개념은 접근 금지. 자, 우리 친구들의 꿈을 이뤄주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의 꿈이 뭔지를 모르겠어. 없어, 없어. 여기 없다. 아무래도 서버로 한번 옮겨볼게요. 자, 서버 옮겼고요. 자, 옮긴 서버에서는 자, 어떤 친구들, 자, 드림펫을 선물할 수 있을지 보자. 일단 빵신 팬 티셔츠를 입고 있는 친구들은 없어요. <laughs> 네. 자, 없고요. 보자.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들이 있나 보자. 보자. 드림펫 북극여우 여기 있다. 발견, 발견, 발견. 드림펫 북극여우. 자, 이 친구 지금 드림펫 북극여우라고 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친구한테 북극여우, 네, 선물로 드릴게요. 북극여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북극여우 딱 있어. 북극여우 딱 있어. 날타. 자, 우리 친구 날타로 제가, 네, 선물로 드릴게요. 자, 밀크님한테 제가 북극여우, 드림펫인 북극여우, 네, 선물로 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 북극여우 드렸고, 자, 물음표 땡땡 하죠. 물음표 땡땡 하는데 이거 뭐야 라고 하는데 드림펫 선물로 드렸고요. 우리 친구 누가 줬어 라고 하는데, 자, 헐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고요. <laughs> 자, 아니 진짜 꿈이야 생시야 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친구한테 드림펫 선물로 드렸고요. 또 다른 친구도 있나? 진짜 소원이었다고, 아, 진짜 소원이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 또 한번 좀 보겠습니다. 또 드림펫 적어놓은 친구들이 있나?
빵빠라빵빵.
<laughs> 너무 좋다고 한다.
<laughs> 자, 우리 친구가 너무 좋아해서 저도 너무 좋네요. <laughs> 옆에 친구 부럽다고 한다. 옆에 친구도 드림펫이 적혀 있으면 줄 텐데 드림펫이 안 적혀 있어서 제가 선물을 못 드리고 있고요. 그래도 한 친구 줬다. 오, 예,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일단 한 친구 성공했고, 그러면 제가 서버를 한번 다시 옮겨서 또 다른 드림펫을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서버 옮깁니다. 자, 이번에 서버 옮겼고요. 야, 여기서도 우리 친구들 드림펫을 꼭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몸까지 반투명으로 만들어주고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동네는 어우, 박도 한 마리 날아다니고 있고, 여긴 친구들이 별로 없다. 친구들이 별로. 여기 드림펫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아. 잠깐만. 요 친구 보자. 요 친구 축하해용이라고 돼 있는 요 친구. 잠깐, 뭐라고 적혀? 드림, 네온, 네온 주면 감사. 아, 드림펫이 무조건 네온인가봐. 오케이, 오케이. 드림펫이 무조건 네온인 것 같은데 네온펫을 줘야겠다. 자, 나 지금 알아보고 있어. 무덤 쓴 건가 하는데 드림펫을 뭐를 드릴까? 네온펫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네온 백조. 자, 날타 네온 백조를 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자, 네온 백조 갔습니다. 네온 백조 갔고. 자, 보자. 반응 좀 보자. 어잉? 무덤인가? 라고 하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친구 드림펫인 네온펫을 내가 지금 줬는데. 자, 물음표 땡땡땡 하고. 자, 뭐지? <laughs> 하는데. 자, 드림펫 선물로 줬고. <laughs> 이 친구 지금 거래 내역 지금 보고 있다. 거래 내역 지금 보고 있다. <laughs> 아, 감사해요 라고 하네요. 아, 요즘 손거래만 해서 그지였다고? 아, 네, 우리 친구 축하하고요. 네, 체리님도 달라고 하는데, 아, 지금 미션이 있기 때문에, 네, 지금 미션에 맞는 친구들만, 네, 드릴 수가 있고요. 자, 백조 짱 이뻐 라고 하면서, 네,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자, 이걸 기부받았다니 하면서, 네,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서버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벌써 두 친구한테 줬고요. 우리 친구들의 꿈을 이뤄주러 한번 가볼게요. 자, 다시 서버로 옮겼고요. 아, 여기서도 우리 친구들 드림펫을 꼭, 우리 친구들의 꿈을 꼭 이루어줬으면 좋겠네요. 여기 드림펫 혹시 적어놓은 친구들이 있나? 드림펫 아니면 빵신 팬 티셔츠 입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 <laughs> 구걸받음. 박수 치면 잠수. 여기 친구들은 왜 다 멀찌감치 이렇게 떨어져 있지? 그 사회적 거리두기 되게 잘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끝났는데? 이제 거리두기 안 해도 되는데. 요루루나 김태희 선생님. <laughs> 네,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찐으로 만났으면 좋겠네요. 제가 서버를 굉장히 지금 많이 옮겼는데 닉네임에 드림펫을 적어놓은 친구를 계속 못 만나고 있어요. 야, 여기 진짜 이게 진짜 마지막 서버일 것 같은데 꼭 만났으면 좋겠는데. 민성님 그냥 민석이라고만 적어놨고, 저 터널 앞에 몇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드림펫, 드림펫, 제발 드림펫!
아, 드림펫 적어놓은 친구가 없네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아, 드림펫을 적어놓은 친구가 없네요. 자, 여기 이 친구, 아, 곰돌이 키워주세요. 곰돌이 키워주세요고. 아, 드림펫 적어놓은 친구가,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이러면 또, 아, 누가 없나? 한 명만, 딱 한 명만 발견하면 좋을 것 같은데. 드림펫, 드림펫, 저 앞에 있는 친구 드림펫, 드림펫. 자, 드림펫. 아, 우리 사랑이님. 드림펫을 적어놓진 않았고요. 아, 서버를 한 10군데는 제가 지금 들락을 한 것 같거든요. 드림펫을 적어놓은 친구들이 없어요. 아, 로아님도 드림펫은 안 적어놨고.
빵빠라빵빵빵.
한 친구만 더 딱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친구? 잠깐만. 있다, 있다, 있다. 드림펫 있다, 이 친구. 드림펫 있다. 있다, 있다. 자, 드림펫 있다, 이 친구. 잠깐만요. DP, 드림펫, 타는 펫 돼지. 타는 돼지나 타는 소. 타는 돼지나 타는 소. 이 친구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일단 이 친구한테 타는 돼지를 그러면, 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는 돼지. 오케이. 타는 돼지 딱 한 마리 있다, 마침. 자, 타는 돼지 선물로 드렸어요. 자, 이 친구 잠깐 보겠습니다. 자, 물음표 땡 하죠. 물음표 땡 하는데, 물음표 땡 하는데, 자, 우리 친구 드림펫 드렸어요. 여기 너무 공간이 너무 협소하다. 자, 이 친구 빵신을 알아보네요. 빵신을 알아보는데, 자, 꿈 이뤄주기였어요. 자, 우리 친구 축하하고요. 으아, 깜짝이요 라고 하는데, 오케이. 아, 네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감사하고요. 다행이다. 이제 거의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마지막에 드림펫을 적어놓은 친구를 만났네요. 야, 다행이다. 이렇게 해서 총 3명의 친구의 꿈을 이뤄줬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의 꿈을, 드림펫의 꿈을 이뤄줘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꿈은 이루어진다. 네, 다음에도 한번, 네, 도전해 볼게요. 자, 그럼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